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키보험의 박주원 팀장입니다.
위키보험의 김은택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은택 팀장님, 고객분들이 보험 상품을 보면 사실상 이해할 수 없는 내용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보험회사에서 상품에 대해서 미끼를 투척해 놓은 경우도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그 미끼 중에 하나인 해지환급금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해지환급금 너무 좋아요, 저는.
네. <laughs> 해지환급금이 작년 2020년에 비해서 내용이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2020년엔 어땠는지 그리고 올해는 어떤지 간단하게 한번 내용을 좀 검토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2020년 이제 상품, 무해지 상품의 해지환급금은 어땠을까요?
네, 네. 저희가 이거 2021년이 되면서도 한번 이런 비슷한 주제로 한번 영상을 찍어본 적이 있는데, 일단 20년도 환급금은 어린이분들한테는 진짜 너무 좋았어요.
맞습니다. 네. 그쵸.
은행 적금보다 좋을 만큼 좋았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혹해서 고객분들이 저축성 보험으로 생각하고 가입을 하다 보니까 금감원에서 그렇게 하지 마라 이런 지침이 내려와갖고 환급률이 21년 되면서 다 내려간 거거든요, 지금은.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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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사실상 그 2020년대의 환급률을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충분히 저축성 보험으로도 올인을 할 수 있을 만큼 환급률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았습니다.
맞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은택 팀장님 말씀대로 고객분들이 보장성 상품에서 내용적인 부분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환급금 부분에도 큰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많은 민원 사례가 실제로 있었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2021년으로 넘어오면서 상품 개정이 되면서 환급금은 은택 팀장님 말대로 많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금 환급금 차이가 있으신데요.
네.
지금 올해 이제 상담하시는 고객분들과 상담을 하시다 보면 환급금 보고 실망하시는 경우가 실제로 많죠.
엄청 많아요.
네.
근데 환급금이 진짜 있으면 마음은 더 든든해질 수밖에 없어요. 언제 큰 돈이 필요할지 모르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60대, 70대 질병의 위험도가 높은 나이에 환급률이 높을 텐데 그때 과연 이 보험을 해지할 것인가 이거거든요.
네. 그쵸.
그 나이대에는 보통 유지를 하려고 하지, 고객분들은 정말 급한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면은 보통 유지를 하기 때문에 정말 큰 오인을 살 수 있는 금액이거든요, 그게.
그렇죠. 맞습니다. 오히려 저는 2021년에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화술이고 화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지만 이제 똑같이 예를 들어봤을 때 2020년에 가입하신 분과 2021년에 가입하신 분이 납입을 다 하고 나니 60세가 되셨어요.
그러면은 2020년에 가입하신 분이라고 그 좋은 보장성 상품의 내용을 포기를 하고 해지를 하여서 그 돈을 환급을 받아서 원금보다 더 높은 금액을 가져가실지, 혹은 2021년에 가입하셔서 환급금이 없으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물론 환급금은 없지만 그때 가셔서 해지를 하실 수 있을지, 사실 해지환급금은 개인적으로 그림의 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예, 그냥 보험회사에서 던진 미끼에 불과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저는 오히려 2021년에 오셔서 해지환급금이 줄어들면서 그만큼 상품 판매의 리스크가 커졌으니까 보험료가 절감되는 효과를 보셨기 때문에 지금 알아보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 더 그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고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어요.
네, 환급료를 일단 어느 정도 받을지 좀 정할 수 있는 폭이 생겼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환급료를 조금이라도 더 있고 싶으면 보험료가 비싸지는 대신 올려주거나 아니면 환급료를 그냥 없다시피 하면은 보험료는 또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쵸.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또 많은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요즘 나오는 상품은 환급률 10% 그리고 이제 납입 후 환급률 10%, 50% 보통 요렇게 나눠지세요.
맞아요.
이제는 사실상 100%에 있는 환급률을 보기는 정말 힘든 시기이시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저는 차라리 50%를 선택할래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10만원짜리 보험을 가입을 하셨다. 1년 동안 보험료를 내시면 120만원이 되시고요. 20년 동안 납입하면 2,400만원이 되시는데, 보통 그럼 내가 낸 원금의 50% 1,200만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여기서 나타내는 50%의 이제 환급률은 표준형에 비한 50%의 환급률이지 내가 낸 원금의 50%가 아니다. 요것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세요.
네, 그리고 환급금이라는 게 일단 보장을 아무것도 안 받았을 때 그대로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쵸.
그 표 설계안을 봤을 때 그 표에 대한 환급금을 그대로 받으려면은 아무것도 보장을 안 받아야 돼.
맞습니다.
근데 중간에 뭐 짜잘짜잘하게 뭘 받았으면은 환급률 변동이 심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죠. 사실 보험회사 입장에서 암진단비 5천만 원을 타갔는데 그 환급률을 그대로 주진 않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훨씬 수월하실 것 같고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드리고자 했던 메시지는 무엇이었냐, 환급금에 집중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오히려 보장 내용이나 보장 한도, 산출되는 보험료가 어디가 더 저렴한지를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요점은 정말 이거는 보장성 보험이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보장성 보험은 말 그대로 보장을 타려고 하는 거지 환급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아프면은 그때 필요한 자금을 받을 수 있는 게 보장성 보험이기 때문에 환급금에 대해서 정말 미끼를 덥석 물지 말고 요점을 보셨으면 해요.
맞습니다. 그렇죠.
보장성 보험이라는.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환급금은 보장성 상품에서는 정말 의미가 없다는 은택 팀장님 말처럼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하고, 환급금은 사실 변액보험이나 종신보험에서 조금 생각을 하실 수는 있으시지만 암내심장이나 질병 후유장애 그런 내용을 준비하실 때는 크게 의미가 없으시다라고 조금 메시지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없다. 진짜 그림의 떡이에요, 환급금은. 타지도 못하는 거 그냥 보험사가 미끼를 던지기 위해서 해놓기 때문에 그거는 중요시하게 보실 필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납입기간 도중에 해지를 했을 때 환급금이 있는 거라면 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이미 납입기간이 끝나고 나면 20년이나 30년 그렇게 세월이 지났고 그 사이에 충분히 건강관리를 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짜잘하게 질병이 생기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그 보장 내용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지 환급금에 신경을 쓰실 일은 없으시다.
맞아요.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요점을 잘 잡으시면 되시니까 그거에 대한 필요한 말들은 설계안을 보시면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환급금이 높은 보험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러면 최대한 맞춰서 저희가 설계를 해드리고 충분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상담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환급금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다루어 봤는데요. 이 내용이 꼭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신 분들에게 충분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혹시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를 부탁드려요.